오늘의 비디오 수업은 단기적으로 기업이 직면하는 생산 비용에 관한 두 번째 강의입니다. 이번 강의는 기업이 직면하는 비용을 이해하는 데 한계 수확 체감의 법칙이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탐구합니다. 이러한 이해는 단기적으로 재화와 서비스의 생산량을 증대하거나 감축하는 데 모두 적용됩니다. 내가 맡은 학급을 상대로 한계 수확 체감의 법칙을 설명하기 위해 지난 몇 년 동안 일명 종이 사슬 공장이라고 하는 시뮬레이션을 해왔습니다. 이 시뮬레이션의 기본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교실에 있는 두 개의 책상을 붙여서 공장을 세웠습니다. 자본 자원으로는 가위 두 쌍과 테이프 분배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을 노동으로 활용합니다. 우리는 노동, 자본, 토지를 갖췄고 종이 사슬을 생산합니다. 시뮬레이션의 초반부에는 단 한 명의 학생이 공장에서 일하고 가능한 대로 최장 길이의 종이 사슬을 생산합니다. 일 분 후에 해당 종이 사슬의 길이를 표에 기록합니다. 잠시 후에 보여드릴 겁니다. 다음 라운드에서는 두 번째 노동자를 투입하고 매번 일 분이 끝나면 종이 사슬의 길이를 측정하는 식으로 총산출물을 기록합니다. 이렇게 팔 라운드를 진행하며 종이 체인 공장에서 일하는 학생이 총 여덟 명이 될 때까지 각 라운드마다 학생 한 명을 추가합니다. 각각의 일 분 라운드가 종료되는 시점에 그들이 생산한 종이 사슬의 길이를 측정하고 표에 그 길이를 기록합니다. 이번 주에 이 시뮬레이션을 진행했을 때 우리 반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 시점의 시뮬레이션에서는 보시다시피 우리 종이 사슬 공장에는 이미 학생 여덟 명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종이 사슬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가위와 테이프 분배기는 두 쌍뿐입니다. 모든 학생이 쓸 만큼의 자본을 갖추진 않았지만 모든 학생이 종이 사슬 제조에 참여할 것을 종용받았습니다. 학생들이 종이 사슬을 생산할 때 나의 역할은 학생들이 생산하는 종이 사슬의 길이를 추적하고 기록하는 겁니다. 일 분 라운드가 끝날 때쯤 우리는 표에 종이 사슬의 길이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데이터를 사용해 종이 사슬 공장 노동자의 생산성을 분석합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일 분짜리 라운드가 종료될 때까지 계속해서 시간을 재고 있습니다. 일 분 후 얼마나 긴 종이 체인을 제조했는지 확정합니다. 이제 일 분이 끝났으니 체인의 길이를 측정하고 데이터를 표에 기록할 순서입니다. 이 시뮬레이션을 수행할 때 중요한 것은 일 분마다 노동자의 산출량을 기록할 데이터 표를 준비해 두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시뮬레이션을 진행할 때 사용할 표의 형태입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기록하는 것은 노동자의 수입니다. 우리 반의 노동자는 여덟 명에 이릅니다. 그래서 일부터 팔까지의 숫자를 우리 표의 왼쪽 열에 표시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 과정에서 기록하는 그 다음 정보는 매번 한 명의 노동자가 종이 사슬 공장에 투입된 직후 각 라운드 말미에 나오는 총생산물 또는 총산출물이 됩니다.
이번 주 우리 학급이 이 실험을 했을 때 나왔던 데이터를 기재하겠습니다. 우리 학급의 경우 여섯 번째 노동자를 고용할 때까지는 총생산물, 즉 체인의 길이가 점점 길어졌습니다. 노동자가 여섯 명이 넘어서자 총생산물은 오히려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공장의 노동자가 여덟 명이 되자 총산출물은 공장에 다섯 명 또는 여섯 명의 노동자가 있었을 때보다 오히려 줄었습니다. 다음 열은 한계 생산물을 말해줍니다. 한계 생산물은 추가 투입되는 한 명의 노동자에 따른 총생산물의 변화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간단합니다. 추가 노동자를 투입할 때마다 총생산물의 변화를 측정하는 겁니다. 첫 번째 노동자가 없었다면 당연히 총생산은 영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동자 한 명을 투입했을 때 총생산의 변화가 영에서 이로 바뀌었다는 것은 한계 생산물이 이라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노동자의 한계 생산물은 삼이었습니다. 세 번째 노동자의 한계 생산물은 사이고 그렇게 계속됩니다. 이 열의 나머지 부분을 지금 채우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노동의 한계 생산물을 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시뮬레이션의 각 라운드에서 추가 투입되는 한 명의 노동자에 따른 산출물입니다. 다음은 평균 생산물을 계산합니다. 이것은 매우 간단합니다. 단순히 산출물을 노동자 수로 나눈 것이고, 달리 말해 총생산물을 노동자 수로 나눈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할 일은 시뮬레이션의 단계마다 두 번째 칼럼 값을 첫 번째 칼럼 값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 라운드 종료 시 우리는 노동자 한 명이 두 개의 단위를 생산했고, 따라서 평균 생산물은 일분의 이였습니다. 이 라운드가 끝날 무렵 두 명의 노동자가 다섯 개의 단위를 만들어 평균 이 점 오 개의 생산물이 산출되었습니다. 이제 이 칼럼의 나머지 부분을 채우겠습니다. 여기에 각 노동자 수에 따른 평균 생산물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라운드마다 총 생산물을 노동자 수로 나누어 노동자당 산출물을 알아냈습니다. 그게 바로 평균 생산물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제 표가 완성되었습니다. 왼쪽에는 노동자 인원이 있고 이어지는 각 열에는 총생산물, 다른 말로 총산출물을 매 라운드 일 분이 끝날 때마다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추가 투입된 노동자로 인한 총생산물의 변화인 한계 생산물도 기록합니다. 최종적으로 노동자당 산출량을 말하는 평균 생산물을 기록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이 변수들을 그래프에 표시할 것입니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는 노동량이 X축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노동자 한 명에서 노동자 여덟 명까지 있고, 물론 여기가 원점이고 노동자는 공 명입니다. 원점에서의 총생산물은 자연스럽게 영입니다. 자, 우리는 바로 여기 영에서 시작합니다. 세로축에서는 실제로 노동의 산출물, 즉 노동 생산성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선 총생산을 먼저 표시하도록 합시다. 우리는 여기 열을 하나씩 살펴볼 겁니다. 노동자 한 명이 추가될 때마다 해당 노동자 수에서 기인한 산출물을 기록할 것입니다. 자, 우리는 노동자가 한 명일 때 사슬고리 두 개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노동자 두 명을 채용했고 사슬고리는 다섯 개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좌측 첫 번째 열을 기준으로 각 점을 표시해가며 이 곡선을 계속 그려나갈 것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나는 종이 사슬 공장에 추가 노동자를 투입할 때마다 매 산출물 수준을 점으로 표시했습니다.
내가 할 일이라곤 이 점들을 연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것이 총생산물 곡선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산출물의 변화에 따라 총생산물이 어떻게 변하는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어느 시점을 넘어서면 결국 산출물은 감소할 것입니다. 점점 더 많은 노동자를 종이 사슬 공장에 추가 투입할수록 그렇게 됩니다. 다음은 한계 생산물을 도식화합니다. 먼저 첫 번째 노동자의 한계 생산물을 살펴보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노동자 한 명의 한계 생산물은 총생산물과 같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노동자가 두 단위를 생산하는데 그게 역시 한계 생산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점점 더 많은 노동자가 추가됨에 따라 노동의 한계 생산물을 표시해 나갈 것입니다. 여기서는 노동의 한계 생산물을 서로 다른 점으로 표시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계 생산은 결국 사실상 마이너스가 됩니다. 노동자가 여섯 명을 초과하면 추가 노동자가 기여한 생산량이 영보다 적기 때문에 노동 생산성이 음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점들을 연결하면 종이 사슬 공장에 대한 노동의 한계 생산물 곡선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이 곡선을 한계 생산물이라고 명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평균 생산물을 도식화하겠습니다. 상당수가 소수점 표기이기 때문에 조금 더 까다로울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최대한 이 공장의 각 고용 수준마다 노동자 일 인당 평균 생산물, 즉 평균 산출물을 표시하겠습니다. 자, 여기 각 고용 수준마다의 평균 생산물을 나타내는 모든 점이 있습니다. 이 점들을 연결하면 이 기업의 평균 생산물 곡선을 볼 수 있습니다. 애초 평균 생산물 곡선이 한계 생산물 곡선과 교차할 때까지는 증가하다가 평균 생산물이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자, 우리는 종이 사슬 공장에서의 노동에 대한 세 가지 생산성 곡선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들 곡선에 대해 몇 가지를 주목할 차례입니다. 이 곡선의 모양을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수학 체감의 법칙이라는 개념을 도입할 때입니다. 우선 총생산물 곡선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공장의 고용이 늘면서 총생산물이 늘고 있는 점에 주목하세요. 자, 총생산물 곡선의 모양이 무엇을 말해주나요? 여기서는 이 그래프의 다른 곡선과 총생산물 곡선의 관계에 대해 몇 가지 간단한 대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계 생산이 증가하는 동안에, 다시 말해 노동자가 한 명에서 세 명 사이일 때 총생산 곡선은 기울기가 갈수록 가팔라집니다. 보시다시피 한계 생산물이 증가할 때 총생산물은 증가할 뿐만 아니라 증가폭도 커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기울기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계 생산물이 실제로 총생산물 곡선의 기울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총생산 곡선의 어느 지점에서나 그 지점의 기울기는 한계 생산물입니다. 한계 생산물은 총생산물의 변화를 노동량의 변화로 나눈 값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한계 생산물이 감소하기 시작할 때, 다시 말해서 노동자가 세 명이 넘어가는 한계 생산물 곡선의 이 구간이 총생산물의 기울기가 감소하는 시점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인지 여기서 보듯 시각적으로도 노동자가 세 명을 초과해도 총생산물 곡선은 계속 증가합니다. 여전히 경사도가 우상향이긴 하지만 경사도가 갈수록 완만해짐으로써 산출물이 증가함에도 총생산물의 변화는 갈수록 줄어듭니다. 궁극적으로 노동자가 여섯 명을 넘어하면 총생산물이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그 일이 벌어지는 시점은 한계 생산물이 음수가 돼가는 지점에서 발생합니다. 기억나나요? 왜냐하면 한계 생산물은 총생산의 기울기이기 때문입니다. 한계 생산물은 한 명의 추가된 노동자로 인한 총생산물의 변화입니다. 한계 생산물이 음수가 되면 총생산물 곡선은 우하향으로 기울기 시작합니다. 총생산물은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확실히 종이 사슬 공장의 최적 고용 수준은 아닙니다. 만약 내가 이 공장의 주인이라면 저는 결코 일곱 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싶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일곱 번째 노동자로 인한 산출물이 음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기업의 총산출물이 실제로 감소합니다. 한계 생산물과 총생산물 사이에는 몇 가지 관계가 있습니다. 이제 그것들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한계 생산물이 증가할 때 총생산물의 증가뿐만 아니라 증가폭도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첫 번째 대목으로 삼을 것입니다. 두 번째 대목이 있습니다. 두 번째 대목은 한계 생산물이 음수이면 총생산도 감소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물론 한계 생산물이 총생산물의 변화라는 사실로 설명됩니다. 만약 노동자가 추가되어 한계 생산물이 음수가 된다면 그 말은 우리 공장의 총산출물이 실제로 감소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음으로 한계 생산물과 평균 생산물 사이 관계를 따져봅시다. 이를 위해 저는 한계 생산물 곡선과 평균 생산물 곡선을 따로 떼어내어 새로운 그래프를 그리면 둘 사이 관계를 보다 명확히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평균 생산물 곡선에서 한계 생산물을 따로 떼어냈습니다. 우선 한계 생산물 곡선에 관한 몇몇 기본적인 대목을 보자면 우선 노동자가 한 명에서 세 명 사이일 때 어떤 결과가 있는지 봅시다. 두 쌍의 가위와 두 개의 테이프 분배기와 책상 두 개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우선 세 명의 노동자가 추가될 때는 한계 수확이 체증하는 것을 실제로 확인했습니다. 자, 한계 수확이 체증하는 것은 고용 인원이 세 명으로 증대됨에 따라 종이 사슬 공장에 있는 기존의 자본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 명을 넘어서면 우리는 한계 수확의 체감을 경험합니다. 따라서 한계 생산물이 감소하고 있는 한계 생산물 곡선의 길이를 따라 한계 수확은 체감하고 있습니다. 그 점은 이전 비디오 수업에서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주목하려는 것은 한계 생산물과 평균 생산물의 관계입니다. 여기서 간단한 대목에 주목합시다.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평균 생산물이 최고점에 도달할 때는 한계 생산물과 평균 생산물이 같아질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할 대목은 한계 생산물 곡선이 평균 생산물 곡선을 교차할 때 평균 생산물이 극대화된다는 겁니다. 그 말은 한계 생산물이 평균 생산물을 웃도는 지점이라면 어느 지점이든 평균 생산물이 증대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평균 생산물 곡선의 여기 이 범위를 따라 노동자가 한 명에서 네 명 사이일 때 한계 생산물이 평균 생산물을 웃돌고 있어 평균 생산물은 증가합니다. 이를 어떻게 설명할까요? 자, 이 두 가지가 무엇을 측정하는 건지 상기해 봅시다. 한계 생산물은 가장 최근에 고용된 노동자로 인한 총생산물의 변화입니다. 기본적으로 내가 가장 최근에 고용한 노동자의 생산물이 우리 공장에 이미 고용된 전체 노동자의 평균 산출물보다 많다면 해당 평균을 끌어올립니다. 여러분은 한계 생산물을 자석과 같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계 생산물은 자석과 같아 평균 생산물을 끌어올립니다. 한계 생산물이 평균 생산물을 웃돌면 평균 생산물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한계 생산물이 평균 생산물을 밑돌면 평균 생산물은 어떻게 될까요? 자석 효과처럼 평균 생산물을 끌어내릴 겁니다. 따라서 한계 생산물이 평균 생산물을 밑돌 때는 평균 생산물을 끌어내립니다. 가장 최근 투입된 노동자가 생산한 산출물이 전체 노동자의 평균 생산물을 밑돌면 평균 생산물은 여기서 보시다시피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한계 생산물이 평균 생산물을 밑돌 때는 언제나 평균 생산물을 끌어내립니다. 그러나 한계 생산물이 평균 생산물을 웃돌 때는 평균 생산물이 증가합니다. 내가 수업에서 이 대목의 이해를 돕기 위해 사용하는 예를 들자면 학생들 자신이 청취한 특정 수업의 시험 점수에 대해 생각해보게 하는 겁니다. 복수의 시험에서 한 학생의 평균 성적이 팔십 퍼센트이었고 마지막 시험에서 구십 퍼센트의 성적을 거두었다면 평균 시험 점수는 어떻게 되죠? 마지막 시험에서 더 높은 점수였기에 평균이 올라가는 걸 학생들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지난번 시험 성적의 평균이 팔십 퍼센트였고 마지막 시험에서 칠십 퍼센트의 성적을 거두었다면 어떤가요? 이 논리는 아주 직관적입니다. 추가 노동자의 생산이 전체 노동자의 평균 이상을 생산한다면 전체 노동자의 평균 생산물은 증가합니다. 그러나 가장 최근에 투입된 노동자가 전체 노동자의 평균 이하로 생산하면 평균은 하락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기업의 평균 생산물, 한계 생산물과 총생산물 곡선 사이 상이한 모든 관계를 도식화했습니다. 이는 해당 기업이 단기적으로 특정 재화의 생산 증대를 위해 더 많은 노동자를 고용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종이 사슬 공장에서는 종이 사슬을 생산하였고 산출물은 종이 사슬의 고리수로 측정됩니다.
여기서 보듯이 내가 노동자를 추가로 고용할 때, 한 명에서 여덟 명까지 고용할 때 총생산물이 처음에는 증가하는데 그 이유는 한계 생산물이 양의 수이기 때문입니다. 노동자가 한 명부터 여섯 명일 때까지 총생산물은 증가합니다. 그러나 노동자가 여섯 명을 넘어가면 총생산은 감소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총생산물과 한계 생산물 사이의 관계를 보면 총생산물이 증가할 때는 한계 생산물이 항상 양의 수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총생산이 증가하는 구간에서는 한계 생산물 역시 양의 수일 때입니다. 그러나 노동의 한계 생산물이 음수가 되면 총생산물은 감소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추가 노동자들이 기업의 최종 산출물을 깎아먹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수업의 마지막 대목은 한계 생산물과 평균 생산물 사이 관계입니다. 한계 생산물이 평균 생산물을 웃도는 고용 구간이 존재합니다. 이번 연습에서 그 구간은 노동자 한 명에서 세 명 사이입니다. 이 구간에서 한계 생산물이 평균 생산물을 웃돕니다. 따라서 평균 생산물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근로자가 네 명을 넘자 한계 생산물은 평균 생산물을 밑돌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예상대로 평균 생산물이 감소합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단기적인 노동 생산성을 측정하는 수단인 총생산물과 한계 생산물, 평균 생산물 사이의 상이한 모든 관계를 도식화했습니다. 이번 사례는 종이 사슬 생산을 위해 더 많은 노동자를 고용하는 경우였습니다. 자, 이러한 관계는 자본과 토지의 규모가 고정되어 있고 노동의 규모가 가변적인 그 어떤 공장 상황에서도 유지될 수밖에 없습니다. 한계 수화 체감의 법칙은 이 모든 곡선 형태의 밑바탕을 이루고 있으며 단기적으로 기업의 산출물이 어떻게 변할지를 설명해 줍니다. 고용된 노동력의 크기가 달라짐에 따라 그 기업의 산출물 수준도 달라지니까요.